안녕하세요, 장모님.
아,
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장모님과 함께 주님의 말씀을, 성경 말씀을 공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지으시고 또한 저희들을 사랑의 대상으로 만드신 우리 크고 놀라운 주님의 사랑을 잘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시작하는 시간부터 끝나는 시간까지 오로지 주님께만 의지하며 저희를 죄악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은 어, 성경 존재의 이유라는 제목으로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성경이 왜 이 세상에 존재할까? 그거에 관해서 오늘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성경에 하나님이 가라사대 라는 말이 구약에만 삼천팔백 번 정도가 나온다고 해요. 그만큼 성경은 사람의 생각을 쓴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어떻게 쓰라 이렇게 알려주셔서 성경을 썼기 때문에 성경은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우리 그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은 왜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을까? 그거는 바로 하나님께서 진짜로 살아계심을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그 성경을 주실 때 도대체 누구를 위해서 성경을 주셨을까? 성경을 누구에게 주셨을까 보면요. 두 부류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하나는 이미 하나님을 알고 있는 사람이 있고요. 또 하나님을 모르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그 둘 중에 누구를 위해서 주셨을까? 그거에 대한 답은 둘 다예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한테도 줬고 하나님을 아는 사람한테도 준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성경을 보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살아가라고 알려주셨기 때문에 교훈이 되는 책으로 성경을 봐야 되고요. 더 중요한 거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고 하나님이 왜 이 세상에 계시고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셨는지 알려주기 위해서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둘 다 필요하지만 더 중요한 사람은 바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인 거예요. 또 다른 각도에서 보면요. 성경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한테 주셨을까? 아니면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에게 주셨을까? 하나님을 아는 것과 믿는 거는 틀려요. 왜냐면 제가 미국 대통령을 알아요. 그런데 그 아는 것과 친하게 같이 만나서 밥도 먹고 하는 거랑은 틀린 거예요. 그것처럼 하나님이 있나 보다 하고 아는 거하고 하나님이 계심을 진짜로 믿는 거는 또 틀린 거예요. 그러면 성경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위해서 주셨을까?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을 위해서 주셨을까? 이거에 대한 답도 아까와 같아요. 둘 다 위해서 성경은 필요해요. 그런데 더 중요한 사람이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이 더 성경이 있음이 중요해요. 왜냐면 하나님이 정말로 계시는데 하나님을 안 믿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증거를 보여주는 게 바로 성경인 거예요. 또 마지막으로 세 번째 각도에서 보면요. 교회당을 다니는 사람이 있고 교회당을 안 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누구를 위해서 주셨을까? 이 문제도 답은 똑같아요. 둘 다 위해서 주셨어요. 그래서 교회당을 다니는 사람은 하나님이 이러이렇게 교회 생활을 해라, 그렇게 알려주신 걸 배우는 거고요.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은 또 하나님한테는 더 중요해요.
둘 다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교회당을 안 다니는 사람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안 다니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바로 교회당을 안 다니는 사람을 위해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거예요. 그럼 가장 중요한 사람을 아까 그 세 개의 예에서 찾아보니까 성경이 필요한 사람, 성경에서 얘기하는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군가 봤더니 교회당을 안 다니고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이 더 중요한 거예요. 물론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도 중요해요. 그런데 더 중요한 사람은 교회를 안 다니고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인 거예요. 왜냐하면 성경은 하나님이 진짜로 계심을 알려주는 증거들이 많이 있는 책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계심을 알려주기 위한 책이기 때문에 바로 교회를 안 가고 하나님을 안 믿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더 많이 공부해야 되는 게 성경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실까? 성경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뭔지 써 있는데요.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을 보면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원하신대요. 뭘 원하시냐면 모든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던 모르던 하나님을 믿지 않던 믿던 간에 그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을 받아서 천국에 가기를 하나님은 너무너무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로 성경은 누구를 위해 주셨나 봤더니 교회를 안 다니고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아직 안 믿는 사람이 더 성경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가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누구인지, 하나님이 정말 계시는지 그거를 알려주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우리한테 주셨을 때 가장 먼저 제일 첫 줄에 무엇라고 쓰셨을까? 성경을 펴보니까요, 창세기라는 게 성경의 가장 처음인데요. 거기에 일 장 일 절을 읽어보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성경책에 하나님을 천지, 이 세상 하늘과 땅 모든 것을 만드신 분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럼 왜 이 천지 창조를 제일 먼저 얘기를 하셨을까? 그냥 내가 신이다, 나를 믿어라 하면 될 텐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내가 만들었다 라고 표현을 하셨을까? 그걸 보면요, 우리 사람들이 앞으로 자꾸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다른 행동을 할 거를 아시고 미리 처음에 써놓으신 거예요. 뭐냐면 우리 사람들은 자꾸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거를 자꾸 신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나무에다가 뭘 자꾸 달아놓고 나무에다 빌어요. 뭐 좀 해주세요. 뭐 좀 해주세요. 그러고 나무를 신으로 섬겨요. 그런데 그 나무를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다 이렇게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걸 믿는 게 아니라 그걸 만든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태양을 신으로 믿어요. 하늘에 떠 있는 태양을 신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태양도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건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부처를 신이라고 믿어요. 그런데 그 부처는 죽기 전에 얘기를 했어요. 그게 어떤 블로그에 올라왔는데요. 죽으면서 얘기를 했대요. 나는 신이 아니다. 그러니 내게 기도하거나 나를 신격화하지 마라. 나를 신으로 섬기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사람이다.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부처가 얘기한 거는 귀담아 듣고 그걸 따르지 않고 그냥 동상을 만들고 계속해서 신처를 섬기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신이시기 때문에 사람이 신 대접받는 거를 좋아하질 않으세요. 그래서 많은 종교들이 교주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바로 사람을 신처럼 섬기는 걸 얘기를 해요. 하나님 위에 그 어떤 것도 있어서는 안 된다고 하나님은 말씀을 하시는데 사람들은 자꾸 뭔가를 만들고 또 사람을 신처럼 자꾸 섬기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모든 걸 보면요, 하나님께서 만든 창조물인 거예요. 나무든 태양이든 부처든 사람이든 모두 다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그러면 만들어진 것보다는 만든 분이 더 높은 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만이 유일한 하나뿐인 신이시구나, 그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제일 처음에 나는 창조자니라 이렇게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걸 아시기 때문에 사람들이 뭘 할 줄 알아요. 그래서 성경에 미리미리 써놓으셨어요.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에 보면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이렇게 써놓으신 거예요. 근데 사람은 자꾸 뭘 만들어요. 하늘에 있는 달 모양도 만들고 별 모양도 만들고 나무를 깎아서 뭔가를 만들고 또 바다에도 또 신이 있다고 믿고 또 그것도 만들고, 그거를 하나님께서는 만들지 마라, 우상을 섬기지 마라 미리 말씀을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좀 더 자세하게 레위기 이십육 장 일 절을 보니까요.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그러니까 사람은 자기 자신이 원하는 걸 자꾸 만든다는 거예요. 목상이나 주상을 세우지 말며 너희 땅에 조각한 석상을 세우고 그에게 경배하지 말라. 나무나 또 뭔가를 녹여서 부어서도 만들지 말고 돌로도 만들지 말고 자꾸 동상이나 무슨 모양을 자꾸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진정한 신인데 왜 자꾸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거 갖고 그거 갖고 자꾸 다른 걸 만드냐는 거예요. 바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임이니라. 여호와는 하나님의 이름인데요. 뜻은 스스로 있는 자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만이 스스로 있는 능력이 있어서 그 외에 모든 거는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 이 세상 모든 걸 만드신 하나님이라고 얘기를 해요. 어떻게 그 창조주 하나님인 거를 알 수 있을까? 자, 여기 선물 상자가 있는데요. 이 선물 상자 안에 무엇이 있을까요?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저는 알 수가 있어요. 왜냐면 제가 이거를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이 선물 상자 안에는 장모님이 들어있어요. 보시면 여기에 장모님과 두 따님이 <laughs> 같이 사진 찍은 게 들어있어요. 아무도 모르는데 저는 알아요. 왜냐면 제가 이걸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다음 선물 상자가 있는데요. 이 선물 상자에는 뭐가 있을까요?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저는 알겠죠? 뭐가 있냐면 장모님 아드님, 저의 처남이죠. 막내딸이 있어요. 채연이가 이 안에 들어가 있던 거예요. 예, 이것처럼 만든 사람은 너무 쉽게 알 수 있어요. 그런데 만들지 않았다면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성경을 가만히 배워보면요. 성경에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만들었다는 증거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보면 어, 창조주 하나님은 이 우주도 알고 계셨구나. 또 사람도 알고 계셨구나. 동물도 알고 계셨구나. 이 지구도 알고 계시고 이 세상이 어떻게 흘러갈지도 다 알고 계셨구나. 그거를 배워보면 알 수가 있어요.
그렇게 성경에 미래 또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거를 다 적어 놓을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진짜로 이 세상을 만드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정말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을까? 우리 사람들이 모르고 있던 것들을 하나님이 성경에 써놓으셨는데 그걸 알아보면 와, 정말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신 게 맞구나. 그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그 하나님이 미리 성경에 이 세상은, 이 우주는 어떻다고 써놓으신 거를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알았어요.
네.